이렇게 찬바람이 불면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코듀로이 팬츠. 코듀로이 팬츠의 도톰한 두께감과 은은한 광택감 때문에 겨울에 따뜻하면서도 코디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죠. 셀럽들에게도 사랑을 받았는데요. 비틀즈, 세러드, 앤더슨 같은 유명인들이 입었던 바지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제 코듀로이 팬츠는 우리 옷장에는 하나씩 있어야 될 기본적인 아이템이 되었다는 거죠. 그럼 클래식한 룩 아니면 못 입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코듀로이 팬츠는 미니멀리즘 패션에도 뿌리를 두고 있어요. 헬무트 랭, 질샌더 미니멀한 무드로 코듀로이 소재를 활용하고 있죠. 캐주얼, 클래식까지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 가장 활용도 높은 바지가 코듀로이 팬츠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저렴한 거 아무거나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잘못 사면 코디 자체가 험불해질 수 있고요. 올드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딱 두 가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소재예요. 좋은 코듀로이 팬츠는 원단 자체가 부드럽고요. 골이 선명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광택감을 머금고 있죠. 이래야 고급스러운 멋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저가대 제품들을 보시면 원단 자체가 거칠고요. 컬러도 선명하지 않고 마감 처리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광택감이 있긴 하지만 반질반질한 광택이라 잘못 입으면 촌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핏입니다. 겨울 소재인 만큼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고르는 게 중요해요. 너무 핏한 실루엣을 고르게 된다면 껴입기도 어렵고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입는 상의 같은 경우엔 두껍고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바지 핏을 슬림하게 선택을 하게 된다면 상하의 밸런스가 안 맞게 되거든요. 상의에 맞게끔 하의도 적당히 여유로운 실루엣을 구입을 하는 게 겨울 코디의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코듀로이 팬츠를 찾았죠. 하지만 제 맘에 드는 게 없었습니다. 핏, 소재, 퀄리티, 가격 사박자가 맞는 바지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메르고에서 코듀로이 팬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년 겨울에 출시를 했었는데 완판이 되었었죠. 이번에 업그레이드해서 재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코듀로이 팬츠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겨울 코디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바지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겨울 코디가 우아해지는 바지입니다. 코듀로이 소재 자체가 프랑스 왕실을 사용했던 직물로 귀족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소재이거든요. 소재는 일 인치에 팔골이 들어갔습니다. 골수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골 자체가 도톰하고 굵기 때문에 겨울에 잘 어울리는 소재고요. 존재감이 돋보이기 때문에 코디에 포인트까지 줄 수 있는 소재인 거죠. 심플한 미니멀 룩부터 캐주얼 룩, 포멀한 룩까지 활용 가능한 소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골 자체도 자세히 보시면 선명한 골에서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럽고 탄탄한 소재감이에요. 두께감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초겨울에는 단품으로 입을 수 있고요. 한겨울에는 발열 레이어와 입으신다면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께감으로 제작되었어요. 면 소재 백 퍼센트의 십육 수 원단으로 컴팩 가공, 덤블 가공이 되어 있어 세탁 후에도 형태가 잘 유지되고 자주 입어도 주름이나 보풀에도 강한 소재가 적용되었습니다. 크림부터 블랙, 브라운, 올리브 네 가지 컬러로 구성을 했는데요. 블랙 아우터들을 많이 입기 때문에 포인트가 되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크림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밝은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아이보리 빛깔에 가까운 크림 컬러이기 때문에 은은하면서도 따뜻한 무드를 보여주기에 좋아요. 이 순위로는 활용도가 높은 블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크림과 블랙 기본적으로 한 장씩 준비를 해주시고요. 나는 기본이 준비가 됐다 하시는 분들은 겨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브라운과 올리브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딥 브라운 컬러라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핏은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두 가지 핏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와이드 핏인데요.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이십구, 삼십 사이즈를 많이 입는데 뒤쪽 부분에 밴딩이 있어서 여유있게 잘 맞습니다. 딱 맞게 입고 싶은 분들은 벨트를 착용해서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유있게 나온 만큼 배가 많이 나온 분들이거나 허벅지가 있는 분들도 편하게 입기에 좋습니다. 사이즈 가이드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핀턱이 두 개가 있어서 와이드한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과한 와이드가 아니라 레지끼가 딱 있어서 잡아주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는 와이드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정돈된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평상시에 캐주얼한 룩 즐겨 입는 분들은 와이드 핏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장감도 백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나왔기 때문에 신발 위로 쌓이는 핏이 자연스럽고 스타일까지 좋아 보입니다. 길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바지를 살짝 올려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쪽에 시접 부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늘려서 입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크림 와이드 팬츠를 활용한 남친룩 코디입니다. 상의는 기본적인 블랙 니트 매치해줬고요. 발마감 코트를 매치해서 깔끔한 감성 있는 겨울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바지 하나만으로도 코디가 화사해지고요. 포인트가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올리브 컬러의 머플러로 포인트를 준 코디입니다. 다음은 크림 컬러와 브라운 컬러의 니트 패딩을 매치해서 감성 있는 겨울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이처럼 크림 컬러는 블랙 컬러와도 조합이 좋지만 브라운 컬러와 매치해서 톤 톤 조합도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 조합입니다. 신발은 퍼로 마무리했어요. 다음은 올리브 컬러를 활용한 겨울 코디입니다. 올리브 컬러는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딱 입는 것만으로도 옷자락을 만들어주거든요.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니트 아우터를 매치해서 감성 있는 초겨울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이처럼 심플한 컬러와 매치를 하더라도 바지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코디의 완성도가 높아져요. 좀 더 힙하게 입고 싶다면 플리스와 함께 매치를 해보세요. 티셔츠를 길게 레이어드 해주시고요. 플리스를 매치하고 신발에 포인트만 주면 힙한 겨울 코디도 완성이 됩니다. 브라운 컬러를 니트와 함께 매치를 할 때도 톤을 맞추면 코디가 쉬운데요. 저처럼 베이지 컬러의 이너와 브라운 컬러의 니트랑 매치를 한다면 톤 톤 느낌의 따뜻한 겨울 코디가 완성이 되거든요. 여기서 아우터만 딱 걸쳐주면 겨울 코디 완성입니다. 데이트룩을 만들고 싶다면 저처럼 입어보세요. 브라운 컬러의 발마감 코트를 매치를 했고요. 이너에 아보카도 니트로 컬러 포인트를 줬습니다. 거기다가 날씨가 쌀쌀할 때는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를 활용한다면 코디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요. 데이트하러 갈 때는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레귤러 핏 소개해드릴게요. 레귤러 핏을 보시면 핀턱이 없이 골반부터 밑단까지 일자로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입니다. 한겨울에는 레일을 껴입기에도 좋은 실루엣으로 나왔습니다. 뒤쪽에는 밴딩이 없기 때문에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에 가까운 바지라고 할 수 있어요. 오피스 룩이나 남친룩, 클래식한 룩에 매치하기 좋은 핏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허리 이십구, 삼십 입는 분들이 살짝 여유있게 입기에 좋습니다.
기장감은 백 일 정도로 신발 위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허벅지와 엉덩이 부분 살짝 여유가 있기 때문에 허벅지가 굵은 분들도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엉덩이 뒷부분에는 세로로 이 다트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힙 라인을 딱 잡아주고요. 속단추까지 들어가 있어서 한 번 더 고정할 수 있는 디테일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안정적으로 실루엣이 딱 잡아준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구성을 위해서 허리와 벨트 부분에 꼼꼼하게 바택 마감 처리까지 되었습니다. 오비 안쪽도 보시면 파이핑 처리로 돼 있어서 피부에 닿았을 때 슬립 없이 편안하게 잘 맞습니다. 기장이 짧은 분들은 여분이 있으니까요. 늘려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코듀로이 팬츠는 다 똑같지 않습니다. 안쪽을 봐야 진짜 퀄리티를 알 수가 있거든요. 저가대 팬츠의 안쪽 마감을 보시면 불규칙하거나 이 솔기 주변이 허술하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의 파이핑 마감도 안 보이기 때문에 깔끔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안쪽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견고하게 마감이 돼 있죠. 이런 코듀로이 팬츠는 매년 꺼내 입을 수 있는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퀄리티와 마감 봉제까지 튼튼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코듀로이 팬츠 가격이 얼마냐 궁금하시던데 정상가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퀄리티면 칠만 원, 십만 원대가 넘어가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신상 오픈 그리고 불프 기간을 맞이해서 이십팔 퍼센트 할인 들어서 삼만 구천 원에 소개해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가격이면 코듀로이 팬츠 중에서 퀄리티 대비 끝판왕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년 입을 코듀로이 팬츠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레귤러 핏 블랙 컬러를 활용한 오피스 룩입니다. 직장인분들 겨울에 이렇게 입어보세요. 이너의 셔츠와 타이, 그레이 컬러의 니트를 매치했고요. 그레이 컬러의 코트로 단정하면서 포멀한 분위기를 만들어봤습니다. 이렇게만 입으면 출근룩으로 손색이 없고요. 더비슈즈와 가방을 딱 더해주시면 코디 완성입니다. 레귤러 핏 팬츠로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맨투맨과 함께 매치를 해보세요. 맨투맨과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고요. 아우터로 패딩만 걸치면 겨울 캐주얼 코디 완성입니다. 코디가 좀 심심한 것 같다면 신발에 살짝 컬러 포인트를 주시면 좋아요. 좀 더 캐주얼한 무드를 만들고 싶다면 이너에 스트라이프 티를 레이어드 해주시고요. 패딩과 딱 매치를 한다면 캐주얼 겨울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겨울 코디를 럭셔리하게 만들고 싶다면 크림 컬러의 레귤러 팬츠를 매치해주시고요. 이너에 그레이 니트 그리고 카멜 코트를 매치하면 럭셔리한 컬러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레이와 화이트 컬러는 고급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크림 컬러와 매치할 때 그레이 컬러와 함께 매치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겨울 코듀로이 팬츠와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니트 소개해드릴게요. 메르고의 콜튼 라운드 브이넥 니트입니다. 일단 이 니트는 이번 가을에 출시하자마자 만장 이상 판매가 된 아이템이고요. 후기를 보시면 오 점 후기가 굉장히 많을 정도로 많은 분들께 검증이 된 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남자들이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될 에센셜 아이템이다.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단품은 물론 코트 이너나 아우터 이너로 정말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이너로 입을 옷이 없을 때 언제든 꺼내 입을 수 있는 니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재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super soft 코튼 소재로 포근한 착용감을 주는 소재예요. 조직감도 보시면 버드 아이 조직으로 깔끔하고 미니멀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어떤 코디를 하더라도 스며들 수 있는 조직감이라고 할 수 있죠. 면 소재이기 때문에 세탁도 편하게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round neck부터 브이넥 두 가지 라인으로 만들게 되었고요. 라운드는 좀 더 미니멀한 느낌으로 기본으로 활용도가 높은 디자인이고, 브이넥은 살짝 파여 있어서 목이 짧은 사람들이 좀 더 룩에 쿨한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고요. 제가 입은 것처럼 오피스 룩에 레이어드를 보여줄 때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기본 라운드가 준비가 된 분들에겐 브이넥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기본 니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round neck 디자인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어요. 어깨는 체형이 보완이 되는 세미 오버핏에 밑단의 시보리는 탄탄해서 실루엣을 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캐주얼한 룩부터 미니멀 출근 룩까지 어떤 스타일이라도 입을 수 있는 니트인 거죠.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흰 티를 레이어드 해주시고요. 미니멀 출근 룩을 매치할 때는 셔츠랑 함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날에는 코트 이너나 패딩 이너로 딱 입어주시면 보온성도 올라가면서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컬러도 보시면 정말 여러 가지 컬러가 있지만 가장 일 순위는 블랙 컬러. 활용도가 높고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블랙 컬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이 순위로는 아이보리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원래 정상가가 사만 구천 원인데 지금 겨울맞이 수능이 끝나기도 해서 삼만 구천 원으로 할인가를 마쳤습니다. 이 가격대에 정말 끝판왕 퀄리티라고 할 수 있고요. 아직 내 옷장에 제대로 된 기본 니트가 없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겨울 필수 바지 코듀로이 팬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한 번도 안 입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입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만큼 겨울에 가장 활용도 높으면서 따뜻하면서도 스타일까지 좋아 보이는 바지라고 할 수 있죠. 오늘부터 해서 날씨가 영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추운 날 바지로 따뜻한 연말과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